과거 분 스나이퍼로 활약한 경험이 있는 총기 전문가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이게 그 오른쪽 끝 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정말 멋진 모습으로 무대여보셨는데요 자, 김남기 씨 카메라를 향해서 강렬한 눈빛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시선 왼쪽 끝 쪽. 정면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남태 씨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존재감이 남다른 배우죠, 몸백령의 김영광 씨를 모십니다. 네. 중도형과 목대, 미도형, 미스터리와 조력자로 자유롭담하고 거침없는 모습으로 긴장시킬 예정입니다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이 빛나는 모습인데 자, 김영원 씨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이도, 김남태 씨 모셔서 두분 투샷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만났습니다. 예. 이 함께 있는 모습만 봐도 아우라가 남다른데요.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두 남자, 이두와 목백의 공조가 기대되는 순간인데요. 자, 두 분의 관계, 극이 진행되면서 점차 변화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등을 한번 살짝 맞대어 볼까요? 네, 그렇죠. 살짝 맞대서 정면 쪽을 응시해 주시고요. 시선 왼쪽을 살짝 응시해 주시고 살짝 틀어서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틀어서 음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등을 잤다면 이제 서로 마주고 마주볼까요? 자불꽃있는 눈빛 대결 한번. 자 김강태 씨 2도의 모습으로 네 눈빛 대결 네그 상태로 몸을 살짝 틀어서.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만 왼쪽, 그리고 시선만 오른쪽을 봐주시죠. 네, 좋습니다. 두 분, 잡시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불법 총기 사권의 휘말린 해결사 구정만역의 박훈씨를 모십니다. 내 작품, 묵직한 임팩트를 남기는 분이시죠? 박근 씨의 또 다른 변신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박근 씨 카메라를 향해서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자, 구정만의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그리고 오른쪽 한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근실 잠시 후 보실게요 자 이번에 시청자들의 공감과 몰입을 이끄는 배우죠. 여러분 기혜연 씨를 모십니다 자 길혜연 씨의 한편은 오경수군 아들을 잃은 분노가 트리거인 인물입니다 왼쪽 그쪽부터 봐주시죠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신데요. 우아한 미소로 손인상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오른쪽 끝쪽 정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래요, 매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셔서 배우 단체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남국 씨, 김영감 씨, 박훈 씨. 네, 자네분 함께 서셔서 네 조금만 가까이 좋습니다. 정면부터 봐주시죠. 네, 네분 정말 훈훈합니다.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얼마나 강렬한 변신과 연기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되는 네 분인데요. 박훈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자, 네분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오른쪽, 지금 보시던 방향 계속 봐주시고요. 정면, 얼굴만 안 가리게 손을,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분위기를 살짝 전환해서 소아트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정면. 왼쪽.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권호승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 네, 중앙, 중앙이 이쪽입나다 중앙을 좀맞춰주시미 우리 기 주나미, 주님께서나미 주나미, 다섯 미 주나미, 주나미, 서 정면을 봐주시죠주쪽죠 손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이제 곧 시청자들을 만날 예정인데요. 정면 봐주시고요. 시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트리거를 외쳐 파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리거, 파이팅! 자, 그 상태로 시선 왼쪽 봐주시고요. 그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보고 파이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야말로 파이팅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상으로 포토 타입을 마치고 다섯 분 무대 옆쪽에서 잠시만 대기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